유다와 예루살렘을 포함한 모든 열방에 여호와께서 멸망을 선포하실 때에 그 사용된 도구가 바로 바벨론입니다. 계속해서 앞에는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유다와 예루살렘이 너희가 멸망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너희를 칠 것이니 너희가 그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실 때까지 너희가 그 죄를 받아야 한다. 그러니 세상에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이렇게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애굽을 비롯해서 이스라엘과 또 유다와 그 가나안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열방들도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에는 멸망당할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이시고 세상의 참 주인이 여호와시라는 것을 갖다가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때에 동일하게 사용되는 도구가 누구냐? 바로 바벨론이지요. 바벨론이 하나님께서 들어서 쓰는 큰 몽둥이와 같이, 망치와 같이 그렇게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가장 큰 나라가 되었고요. 가장 강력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열방을 다 멸망시킨 바벨론. 그래서 세상을 이제 호령하는 위치에 서게 되는 가장 크고 가장 강력한 국가가 됩니다. 사람들의 눈에, 그 다음에 자신들의 눈에 볼 때 이제 세상의 주인이 바벨론이 된 듯합니다. 세상의 주인이 바벨론이 된 듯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보이고 또 본인들도 그렇게 믿게 됩니다. 그런데 바벨론은 역사의 주관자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바벨론은 역사의 주관자가 아니고요. 주인은 더더욱 아닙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는 여호와시고요. 그 다음에 주인은 오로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지요. 바벨론은 그저 여호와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데 사용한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이에요. 사용하는 도구에 불과할 뿐이고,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도구로 사용되면서 강대해지고 강력해지고 거대해지면서 스스로 자신들을 바라보면서 스스로 자신들이 세상의 주관자가 되기를 원한 것이죠. 세상의 주관자라고 믿기 시작을 하고 역사를 자기들이 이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바벨론 역시 여호와의 진노 앞에 서 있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바벨론은 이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선포되었었던 그 나라들과 다르지 않은 이야기를 듣게 되거든요. 멸망하게 될 것이라. 그리고 바벨론은 또 황무지가 될 것이라. 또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면서 그 무너진 바벨론을 보면서 놀라고 탄식하고 비웃게 될 것이라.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거든요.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고 있었던 요새도 성벽도 다 무너져서 이제 그곳에는 승냥이가 살고 타조가 사는 그러한 곳이 될 것이라. 또 뒤에 보면 그 다른 곳, 다른 나라들의 멸망 때보다도 더 무서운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요. 하늘에서 칼이 떨어지는, 그러한 그림이 나옵니다. 그런 이미지가 나오거든요. 모든 곳에 칼이 떨어진다. 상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렇게 무너지게 될 것이라는 거지요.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애굽도 굴복시켰었던 최강 바벨론이 어떻게 무너질 수 있을까요? 바벨론이 아무리 강하다 해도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은 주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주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저 도구에 불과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잠깐 열방들의 멸망 이야기를 오랫동안 이제 봤는데, 우리가 오늘 되돌아볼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멸망 앞에 놓여있고 이미 멸망한 유다, 예루살렘, 또 북이스라엘 10가지를 다 포함해서 여전히 선택받은 여호와의 백성은 그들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선택한 그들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우리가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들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라 이렇게 우리가 고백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믿고 신뢰하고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고요, 힘든 가운데 놓여 있고요, 고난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우리만 쏙 빼가지고 아주 파라다이스 같은 곳, 낙원 같은 곳에 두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선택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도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백성들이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결국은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을 보이실 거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오늘 좀 찾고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양들이 목초지에서 떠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17절부터 보면 당시 비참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에다 비교하느냐 하면, 목장을 떠난, 그 자신들의 보호받을 만한 그 목장에서 떠나서 흩어진 양들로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그 이전에 잘못된 목자들을 따라서 산으로 헤매다니고 길에서 잃어버리고 막 이래서 결국엔 목장에서 떠나버린 그렇게 흩어진 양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양들이 흩어지고 나니까 주변의 사자들이 사냥하는 것이죠. 그죠? 양들이 나오면 우리 안에 있을 때 안전한데, 여러 이유로 양들이 우리 밖으로 나오면 이제 주변에 다른 짐승들이 사냥을 시작합니다. 그때 양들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나요? 빨리 달릴 수 있는 다리도 없고요. 아주 좋은 시각도 없고요. 냄새를 그렇다고 잘 맡는 것도 아니고 자신을 지킬 만한 발톱이나 이나 뿔도 없습니다. 그저 뭐만 있나요?
비참함만 남는 거예요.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엔 힘센 적들이 그들을 사냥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을 처음에는 앗수르가 그리고 바벨론이 사냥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잡아먹고 뼈를 꺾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잡아먹고 뼈를 꺾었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예, 주변을 바라보면서 또 우리의 삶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겠지요. 이스라엘을 지킨다는 여호와는 어디 계시는가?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는가? 예. 그리고 세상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결국엔 갈대아의 신들이 이겼구나. 바벨론의 신이 이겼구나. 가나안의 신 여호와를 갈대아 신들이 이겼구나. 그들이 진짠가 보다. 그들이 참 힘이 센가 보다. 우리가 주변에 빨리빨리 잠깐 잠깐 나오는 상황들을 보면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 같은데 보면 돈 많은 게 최고인 것 같고, 예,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고 하는데 안 정직해도 예, 자기 거 잘 챙기는 사람이 최고인 것 같고, 아, 바벨론이 이기나 보다. 갈대아가 진짜 힘이 있나 보다. 그리고 그 증거가 우리 주변에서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절대로 그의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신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세요. 바벨론의 멸망을 이야기하시는 것은 곧 뭐냐? 우리가 볼 때 우리를 압제하고 힘들게 하고 그 모든 괴로움을 주는 것들이 결국에는 여호와의 책망을 받게 될 것이고 그날이 바로 우리의 해방의 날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선택된 백성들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으십니다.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이유는 하나지요. 모든 문제는 백성들이 여호와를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이 여호와를 배신했기 때문이죠. 여호와를 의지하지 못했고 신뢰하지 못했고 다른 신들의 주변을 기웃거렸고 세상의 권력과 재물을 더 의지해서 결국엔 말로는 그리고 생각으로는 뭐 맞는 것 같지만 그런데 실제로는 여호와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주변에 널려 있었다 하는 거예요. 실제 삶 속에 그렇게 널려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집에 가보면 여호와보다 우선되는 것이 많고요. 우리의 살고 있는 골목에서도 마찬가지고 삶의 터전 속에서도 직장에서도 삶에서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호와가 그것들보다 훨씬 더 강하고 내 생활을 이끄시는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는 것이죠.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보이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는 그의 선택하신 백성들, 그가 사랑하는 백성들을 괴롭히는 바벨론에게 오늘 경고를 날리시는 거예요. 경고하시는 거예요. 내가 앗수르를 벌한 것 같이 바벨론도 벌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앗수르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지요. 예, 앗수르를 벌한 것 같이 바벨론도 벌을 줄 것이라. 그리고 쫓기던 양들, 즉 여호와의 백성들은 다시 안전한 목장으로 들어가게 할 것이라. 내가 다시 안전한 곳으로 잘 모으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그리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사냥당하고 뼈가 꺾이고 그렇게 멸망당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목장에 머물기를 거부했기 때문에 멸망당하고 말았지요. 세상이 더 좋아서 여호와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호와의 사랑이 이 모든 것을 되돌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되돌리시겠다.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안전한 목장으로 다시 돌아오십니다. 우리의 보호막이 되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한가요? 여기에 구원의 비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은 딱 하나가 있어요. 뭐냐? 여호와의 용서하심이에요. 하나님의 용서하심, 회복의 약속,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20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를 찾을 수가 없을 거랍니다. 왜 찾을 수가 없느냐? 여호와께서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 세상에 하는 일반적인 말 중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놈이 있냐 이런 얘기를 해요. 예, 뒤지고 뒤지면 죄 하나쯤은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은 뭐냐 하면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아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단호하게 너희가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낼 수 없을 것이라. 그 이유는 뭐냐? 내가 용서했기 때문이라. 내가 해결했기 때문이라. 구원받은 백성들을 사냥하던 무리들이 이제 여호와의 처벌이 있을 뿐이지 그들에게는 더 이상 찾을 만한 죄가 없다 하는 거예요. 목장이 보장된 자들은 누구인가요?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있는 자들이 누군가요? 누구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거예요? 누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용서받은 자들이죠. 이제 우리가 그 복음의 구원을 봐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용서받나요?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심플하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용서했으니 목장이 있을 것이라.
하나님과 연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장중에 모든 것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내가 보장된 자들이 누구냐 하면 여호와께서 남겨놓으신 자들이에요. 남기신 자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남기신 자들. 20절에 보니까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죄를 벌하시는 중에도 여전히 남겨놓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구원으로 이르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회개하면서 고난의 바벨론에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견디는 이들. 그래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인지 아닌지를 아는 것, 끝까지 버텨내는 것, 거기에서 회개하고 견디는 자들에게 주께서 구원의 보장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이라는 것이죠. 죄악이 가득한 바벨론에서 주의 백성들이 살아가면서 그곳에서 견디는 것이죠. 끝까지 버티는 것이에요. 그래서 회개하고 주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용서하면 그것은 사는 거예요. 거기에 삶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예수를 믿어서 살아가는 것이 세상의 여러 가지 칼이나 권세보다 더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끊임없이 뭘 얘기하나요? 믿음의 용기가 필요한 것이죠. 왜요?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봐야 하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신뢰해야 하니까. 지금 맨 앞에서 우리 앞에 계속해서 우리 앞에서 샤부작거리고 사부작거리는 것들은 다 우리를 협박한단 말이죠. 우리를 힘들게 한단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여호와께 매여 있을 때에 주께서 용서하시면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우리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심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살아남는 것이 내 힘이 아니라 우리의 힘이 아니라 여호와의 것이라는 것. 이것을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려면 불가능하겠지요. 우리가 계속해서 경험하는 것 아닙니까? 보이는 것, 느껴지는 것, 만져지는 것, 이것을 갖다가 그저 우리의 힘으로 하려고 해보십시오. 되는 것이 있나? 되는 것이 없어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대할 때 이것이 가능해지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앞에 남은 자라고 하시지 않으시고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내 앞에 남은 자, 야 니네들이 잘해서 잘 견뎠어가 아니고요. 여기에 주관이 누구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남긴 자를 용서하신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역동사 샤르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남겼다, 내가 남겼다 이런 뜻이에요. 내가 누구예요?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남겼다 하는 것을 갖다 말씀하세요. 이게 우리에게 위로라는 것이죠. 내 힘으로만 버텨라 그러면 우리가 힘들잖아요. 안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나를 좀 끝까지 신뢰하고 놓지 마 이거예요. 나를 좀 끝까지 신뢰하고 놓치지 마. 끝까지 좀 붙잡고 있어줘. 그러면 내가 남기는 거야. 네가 남는 게 아니라 내가 남기는 거야. 여호와의 사역이에요. 여호와의 일하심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이게 뭐냐? 결국은 끝까지 여호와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순간순간 선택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끊임없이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붙잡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라는 것이죠. 현재 우리의 모습이 마치 앗수르와 바벨론에 쫓겨 사냥당하는 그러한 모습 아닙니까? 뼈가 꺾이고 있는 것 같아서 무섭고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뭐 여기서 잘난 척하고 설교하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눈 뜰 때마다 두렵습니다. 예, 주변에 염려들이 막 넘쳐나니까요. 근데 이것을 이기는 것이 뭔가요? 결국 고민 많이 해보십시오. 많이 고민하고요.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요. 열심히 한번 살아보십시오. 그저 그것으로 가능한가? 세상은 이것을 놓고 운칠삼기라고도 얘기해요. 운칠삼기 많이 들어보셨죠? 세상이 얼마나 살기가 척박하고 힘든 줄 아십니까? 운으로 치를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게 오랫동안 세상 사람들이 하던 거예요. 여러분에게 운은 어디까지입니까? 제가 농담처럼 그런 얘기 하거든요. 제가 처음에 개척을 하고 너무너무 좀 이제 힘든 때가 있었어요. 너무너무 좀 힘든 거예요. 마음에도 힘들고, 그때는 좀 이제 뭐 하여튼 여유가 없으니까 주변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이제 선배 목사님한테 좀 위로를 받으려고 갔는데, 예, 위로도 못 받고, 예, 그냥 안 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씨, 어떡하냐 이러고 오는데 또 돌아오는데 또 기름도 다 떨어지고 아주 뭐 이러냐 이러다가 그냥 어딘지도 모르는 주유소에 가가지고 이제 기름을 넣었어요. 기름을 넣었더니 뭐 이렇게 긁으라고 복권 같은 걸 하나를 주더라고요. 제가 그러잖아요. 세상에 복권 사느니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근데 그냥 주니까 긁었어요. 그랬더니 제주도 2박 3일권이 나온 거예요. <laughs> 제주도 2박 3일권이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서 2박 3일 동안 잠깐 쉬고 왔거든요. 그때 저는 모든 운을 다 썼습니다. <laughs> 예, 운은 없는 거예요. 세상은 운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은혜로 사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움직이시는, 도우시는 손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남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남기신 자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앗수르에서 바벨론에서 살아가는 것 굉장히 무섭고 고통스럽지요. 이것을 이기는 건 내 힘이 아니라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힘이 아니라 나의 노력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일하심이라는 것, 이것을 좀 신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의 백성들은 뭘 해야 할까요?
뭘 해야 하나요? 신뢰하는 겁니다. 이게 믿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 한 것처럼 믿는 것이죠. 마지막 때에 바벨론의 심판은 언약의 백성들에겐 해방의 소식인 거예요. 점점 세상이 힘들어지고 고통스러워져서 점점 점점 더 바랄 것이 없는 그 순간이 막 오고 있으면 그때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이들에게는 이제 때가 되는 거예요. 예, 마지막 때가 해방의 소식이, 구원의 소식이 우리들에게 있는 겁니다. 철저하게 바벨론은 멸망당할 것이고요. 사탄의 세력은 분명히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약해 보이고 힘도 하나도 없어 보이고 스스로를 보호할 능력이 하나도 없어서 고통당하고 피해받고 했었던 그 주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남기실 거예요. 여호와께서 남기실 것이고요. 그날에 구원을 보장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창조주 여호와를 우리가 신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참 신뢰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호와께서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해서 그 목장에 돌아가게 하듯 우리가 하나님의 장중에 있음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신뢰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샤르, 그가 남기셨다. 그가 남기셨다. 그가 남긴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예, 모든 것을 용서하셔서 털어도 먼지 하나 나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은혜, 그것의 주인공이 되는 것 우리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까지 가는 길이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라도 우리가 견디고 이겨서 정말로 주변에 눈에 보이는, 손에 잡히는, 만져지는, 촉감되는 그것에 흔들리지 않고 오로지 우리가 믿는, 우리를 남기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